케이비에스 드라마 오아시스 등장인물 실제나이 총정리입니다. 이두학 역의 장동윤은 천구백구십이 년 칠월 십이일생으로 만 삼십 세, 오정신 역의 설인아는 천구백구십육 년 일월 삼일생으로 만 이십칠 세, 최철웅 역의 추영우는 천구백구십구 년 유월 오일생으로 만 이십삼 세, 이중호 역의 김명수는 천구백육십육 년 팔월 이십칠일생으로 만 오십육 세, 저만백 역의 소희정은 천구백칠십삼 년 오월 이십팔일생으로 만 사십구 세, 함양자 역의 현승희는 천구백구십육 년 일월 이십오일생으로 만 이십칠 세, 고문근 역의 안정훈은 천구백육십구 년 십이월 이십일생으로 만 오십삼 세, 강여진 역의 강경원은 천구백칠십오 년 삼월 십사일생으로 만 사십칠 세, 황충성 역의 전노민은 천구백육십육 년 팔월 이십팔일생으로 만 오십육 세, 오만옥 역의 진희아는 천구백칠십팔 년 시월 십일생으로 만 사십사 세, 최용식 역의 박원상은 천구백칠십 년 일월 이십일생으로 만 오십삼 세, 기영탁 역의 장영준은 천구백구십사 년 칠월 십이일생으로 만 이십팔 세.